이쪽 차례대로.
안녕하세요.
어, 이쪽부터 이제 배우희, 켄타, 문종업, 유호연, 김나현, 이호성 감독님이시고요. 네, 일단 먼저 간단한 인사와 영화 개봉을 앞둔 소감을 들어본 후 계속해서 기자 간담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우희 배우님부터 차, 라임이 배우희 배우님, 아, 배우, 배우희 배우님부터 차례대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아이돌 레시피에서 켈리 역할을 연기한 어, 배우 배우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저도 아, 이 개봉을 이렇게 했네요. 진짜 되게 촬영한 지 조금 되긴 했는데, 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뭔가 기자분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는 이 상황이 굉장히 약간 좀 얼떨떨하고요. 믿기지가 않고, 어, 재밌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고생해서 저희 촬영 열심히 했으니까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켄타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어, 배우 에, 켄타입니다. 저는 아이돌 레시피에서 어, 레기 역을 맡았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제가 이번 아이돌 레시피가 영화 참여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 어, 좀 어, 어색하기도 했고, 아, 하지만 어, 배우분들이랑 같이 열심히 준비를 했고 촬영도 했으니까 음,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쁘게 봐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문종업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 레시피에서 장준 역할을 맡은 배우 문종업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이제 아이돌 레시피가 저도 첫, 첫 작품이었는데요. 어, 굉장히 그만큼 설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고, 이제 촬영하면서 이제 다들 또 고생하면서 했던 기억이 또 떠오르면서 오늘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이제 아이돌 레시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유호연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 레시피에서 강부영 역을 맡은 유아의 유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정말 첫 영화여서 많이 떨렸었는데 촬영 때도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또 많이 떨리네요. 네, 영화 열심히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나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배우 나연입니다.
우와!
저는 제니아 역할을 맡았고요. 어, 앞에서 말할 말은 다 한 것 같아서 먼 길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돌 레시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네, 다음은